충분하다. 20번 가봐. 자, when I started my career, 내가 나의 직업을 시작했을 때 I look forward to annual report. 나는 look forward to는 뭐 기본적인 거죠. 학수고대하다 그런 거죠. 연간 보고서. 조직으로부터. 어떤 조직? 보여주는 조직. ed냐 ing냐 그거는 시험 문제 하나씩 꼭 나오죠. 잘 챙겨 놓으세요. 뒤에 명사 형태 목적어가 있으면 뒤에 명사 형태 목적어가 있으면 보통 ing가 나옵니다. Ed가 나오면 뒤에 보통 전치사가 나오죠. 참고적으로 알아주고. For each of its leader, 각각의 리더의 통계를 보여주는 조직의 보고서를 기다렸대요. As soon as I receive them in mail, 내가 메일로 그것들을 받자마자 I would look for my standing. 나는 찾았대. 내 순위를. 그리고 비교했대. 이런 기본적인 병렬을 챙겨야죠. 이게 would죠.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Look, compare. Compare A with B. 전치사 별표. 학교 시험에서 이런 전치사 하나하나 잘 챙겨놔야 된다. Compare, 비교했습니다. My progress, 나의 발전을 with the progress. 그 발전과 함께 of all the other leaders, 모든 다른 지도자의 발전과 나의 발전을 비교한 거예요. 즉 남과 비교한 거죠. After about 5 years of doing that. 자, 5년쯤 그렇게 한 후에 나는 깨달았습니다. 의, 주, 동이죠. 의주동. 그죠? 주목보 중에 하는 역할이 동사고 realize가 뒤에가 목적어다. 나는 깨달았습니다. 의주동을. 시험 문제지? 이거? 그죠? 왜? 여기 복수잖아. 그쵸? 선생님, 복수인데 당연히 여기 are가 왔죠. Are가 와야죠. 그죠? 아닌가? 주어가 동명사일 때는 동사는 단수동사 취급. 특히 여기 트릭이 숨어 있잖아. 이런 시험 문제 너무 좋아하지, 학교에서. 알겠죠? 여기가 복수라고 are가 아니다. 왜? 진짜 주어가 동명사이기 때문에 동명사가 주어일 때는 동사는 단수동사 취급한다. 알겠죠? 오케이. Comparing yourself to others. 다른 사람에게도 자신을 비교하는 것은 really just needless. 뭐래? LESS는 필요 없는 거죠. 불필요한 distraction. 이 단어는 뭐 원래 중요한 단어야. distraction은 산란, 혼란 뭐 그런 뜻이죠. The only you should compare yourself to.
야, 이런 거 잘 챙겨 얘들아. That 생략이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 여기 목적 없잖아. to에. to가 전치사고 주어와 동사. The only one, 오직 대상이죠. You should compare yourself. 네가 너 스스로와 비교해야 되는 유일한 대상은 너다라는 거죠. Your mission, 너의 임무는 to become better, 더 나아지는 것이다. Today, than you were yesterday. 네가 어제보다. 알겠죠? 이게 시제. 의미상 시제가 명확하게 틀리죠. 같은 적이 있어도. 그죠? 너의 미션은 오늘 더 나아지는 것보다, 어제보다. 과거야 분명히. 여기는 현재고. 오케이? 이런 거 하나하나 세밀한 것까지 너네가 잘 챙겨놔야 돼요. 알겠죠? You do that by focusing on what you can do today. 자, 너는 그렇게 합니다. By focusing on, 집중함으로써. 뭘 집중해? What you can do. 네가 할 수 있는 거. 오늘. 나아지고 성장하기 위해서. To do that enough. 충분히 그렇게 한다면, 그러면 만약에 네가 look back, 돌이켜보고 비교한다면 이렇게 A와 B를, 그렇죠? Compare A to B. 자, 너로 몇 주, 몇 달, 몇 년의 여러분과 그리고 오늘날의 너를, 그렇죠? 얘와 얘를 비교한다면 너는 should be greatly, 너는 크게 수동태 될 것이다. 고무가 될 것이다. 너의 발전에. 오케이? 자, 다음 21번. 자, 완충지대. 얘들아, 완충이 뭐야, 완충? 이거야. 자동차가 있으면 약간 거리를 둔다는 얘기야. 쉽게 완충은 거리 두는 것. 이게 원래 전쟁에서 A 국가하고 B 국가하고 전쟁할 거 아니야? 그러면 싸우다가 좀 그만하자. 잠깐 쉬자. 그런 지대 있죠? 이런 지대를 완충지대라고 해요. 원래 전쟁에서. 알겠죠? 이런 거리, 공간을 얘기하는 공간. 서로의 침범하지 않는 공간. 이런 공간을 원래 완충지대라고 합니다. Buffer space. 자, on an occasion, 한때 I was trying to explain the concept of buffers to my children. 나는 trying, 시도했어. 설명하려고. 뭐 완충지대 개념을 내 아이들에게. When we were in the car together. 우리가 함께 차에 있을 때, 당시에 나는 try to explain. 시도했어요. 설명하려고, 아이디어를.
원래 여기가 as I used a game 이거였어. 분사구문이야. 없어지고 없어지고 ing로 바꾼다. 보통 컴마를 하나 찍고 가는데 그냥 나왔네. 뭐 괜찮습니다. 글쓰는 마음에 이 정도는. I try to explain the idea. 그 아이디어를 설명하려고 노력했어. 내가 게임을 하면서. 오케이? 게임을 이용하면서. Imagine, 상상해 봅시다. 내가 말했다. 자, we had to get to our destination 3 miles away without stopping. 우리는 도착해야 했다고. 우리의 목적지까지 3마일 떨어진 곳에 멈추지 않고. 우리는 뭐 할 수 없다? 예측할 수 없대요. What절. What절이 얘들아, 여기서는 뭐야? That, what, whether, 의주동 명사절이야. 전체가 무슨 역할을 한다? 전체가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알겠죠? 우리는 예측할 수 없을 것이다. What was going to happen? 어떤 일이 발생할지. In front of us, 우리 앞에. 그리고 우리 주변에. We didn't know. 우리는 몰랐을 것이다. How long the light. 얘들아, how long도 같이 의야. 의, 주, 동. 똑같이 하는 역할은 전체가 목적어다. 우리는 몰랐을 것이다. 목적어를. 얼마나 오랫동안 신호등이 켜 있을지. Green으로. Or if the car in front, 앞에 운전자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을지 모른다는 거죠. 오케이? 여기서 if는 뭐지, 얘들아? 여기 동사에 걸리는 거지, 얘들아? 동사의 목적어야. 뭐뭐인지 아닌지. 앞에 자동차가 갑자기 브레이크 밟을지 안 밟을지 우리는 모른다, 그 얘기다. If가 목적절로 쓰이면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로 쓰이죠. The only way to keep from a crashing, 오직 방법, 충돌을 막는 오직 방법은 뭐 하는 거다? To put extra space, 두는 것이다. 여분의 공간을. Between A and B. 우리 앞에 있는 자동차와 우리 자동차 사이에 extra space, 공간을 두는 거다. 여기 별표. 시험 문제. 빈칸. Extra space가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완충지대야. 알겠죠? 이게 완충지대라고. 시험 문제. 알겠죠? 빈칸 문제에 나온, 만약에 여기서 빈칸이나 주제문 형태가 나온다. 그러면 extra space, buffers. 왜 buffer가 지금 이 문장의 핵심이거든. 오케이? 자, it gives us time. 이것은 줍니다. 형용사용법이죠. 반응할 시간을 줍니다. 그리고 적응할 시간을 줍니다. 갑작스러운 움직임, 다른 자동차에 의해서. 비슷하게 우리는 줄일 수 있습니다. 마찰, 이런 필수적인 우리의 일과 삶에서 simply by creating the buffer. 단순히 뭐함으로써? 완충지대를 만들면서 공간을 만드는 거야. 알겠죠?
어떤 공간. 그쵸? 여분의 공간. 내가 약속 시간을 정해서 1시로. 그러면 친구 약속 시간 1시야. 그 완충지대를 12시 50분으로 정하는 거야. 12시 50분으로 생각을 하고 가요. 근데 가는 동안에 차가 막히거나 중간에 어떤 사고가 났어. 내 앞쪽에. 그러면 그래서 10분 정도 늦을 것 같아. 그래도 나는 제 시간에 도착을 하죠. 왜? 10분이라는 약속 시간을 먼저 땡겨서 10분이라는 완충지대를 해놨기 때문에. 약간 그런 의미로 보면 되겠어. 알겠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야. 너무나 가깝거나 너무나 친해지면 또 빨리 헤어질 가능성이 커요. 좀 그런 경우, 좀 뭐랄까. 너무나, 너무나, 그러니까 가족이 아니고 그런 이상 너무나 가까워도, 뭐 친구끼리는 그럴 수도 있긴 한데 또 너무나 가까워도 또 어느 정도의 서로의 공간을 주는 건 또 필요하다라는 거. 오케이. 자, 아무튼 뭐 그런 의미로 좀 보면 되겠고. 자, 다음 22번. 자, many of the leaders I know in the media industry. 자, 이런 거 잘 보세요. 얘가 단수기 때문에 is가 아니라고. 아까처럼 others가 나와서 are가 아니었잖아. 주어가 단수, 주어가 동명사였기 때문에. 일단 여기 that 생략이지? 내가 알고 있는 많은 지도자들, 미디어 업계에서 지도자들은 지적이고 유능하고 정직하대요. 오케이? 하지만 they are leaders of company. 회사의 지도자들이래. 보이는 지도자. Appear to have. 오직 유일한, 다시, 아니 아니 아니야. 다시. 주격이죠. Appear to. 그죠? 오직 목표를 가진 것처럼 보이는 회사의 지도자들이다. 알겠죠? 어떤 목표일까? Single-minded pursuit. 오로지 추구하는 거죠. Short-term profit. 단기 이득과 shareholder value. 주주 가치만을. 하지만 나는 믿습니다. that절을 여기가 포인트 3번이 얘들아, 핵심 문장. Media industry by its very nature and role in our society and global culture. 본질과 역할, 우리 사회, 세계 문화에 갖는 이런 미디어 산업은 반드시 다르게 행동해야 된다. 다른 산업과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공영방송, 뭐 KBS, MBC 막 이런 공영방송이나 미디어 산업들은 좀 뭐 삼성이나 LG처럼 이득을 내는 그런 기업과는 좀 다르게 행동해야 된다라는 거야. 특히 왜냐하면 그들은 자유롭게 사용한대. 공중파 그리고 디지털 스펙트럼을. 그리고 have almost 가지고 있다. 거의 unlimited 무한한 접근이래. 우리 아이들의 감정과 생각에 무한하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좀 다르게 행동해야 된다. 일반 저기 사적인 기업들과 좀 다르게. 알겠죠? These are priceless. Priceless는 가격을 매길 수 없을 정도 귀중한 자산이래. 그리고 그들을 사용할 권리는 반드시 수반해야 됩니다. 중대하고 장기간에 걸친 책임. 공공의 이익을 증진하는. 그러니까 사적인 이익보다 공공의 이익을 좀 더 추구하는데 초점을 맞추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다. 알겠죠? 다음 23번. 자, 주제문 찾는 거였는데 In addition to varied forms. 얘들아, in addition은 더욱이 게다가잖아. 근데 in addition to까지 나오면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 이외에 그런 거야. 다양한 형태 이외에 뭐 레크레이션이 가질 수 있는 다양한 형태 이외에, 그쵸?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It also 이것은 또한 meets 충족시킵니다. A wide range of individual needs 개인의 욕구와 관심사 방법면. 많은 참여자들은 참여합니다. Take part in 알죠? Participate in이죠. Recreation as a form 형태 휴식도 하고 분출하는 거죠. 업무상의 압박이나 다른 긴장으로부터. Often they may be passive spectators. 그들은 종종 수동적인 구경꾼일 수 있다. 오락에. 제공되는 오락. ed나 ing는 꼭 나옵니다. 전치사 나오면 보통 ed. 아까 얘기했죠, 서두에? Ed, ing는 꼭 별표로 해놓으세요. 나오니까. 한두 문제는 꼭 나와요. 제공이 되어지는 오락이다. By television이나 movie나 other forms of electronic amusement. 다른 전자적인 즐길거리에. However, 하지만 other significant play. 다른 중요한 놀이는, 놀이의 동기는 근거를 둔다. 욕구. 표현하는 욕구. 창의성을 혹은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는 욕구. 혹은 탁월함을 추구하는 욕구. 다양한 형태, 개인적인 표현에서. 자, for some participants, 몇몇 참가자들에게 활동적인 경쟁적인 레크레이션을 제공합니다. 통로. 어떤 적의와 공격성을 분출하는 거야. 그쵸?
For struggling against others. 다른 사람에 대항해서 좀 이렇게 맞서 싸우는 거. 혹은 모험적이고 위험이 높은 활동의 환경에 이런 거에서 좀 분출하고 싸울 수 있는 뭐가 된다? 통로가 된다는 거야. 레크레이션이. 별표. 채널 4 이런 채널, 이런 채널. 분출하는 채널, 싸울 수 있는 채널. 알겠죠? 됐죠? 별표다. Others enjoy recreation. 다른 사람들 즐깁니다. recreation을. 주격이죠. 굉장히 사교적이고 또 제공하는 거죠. 기회. Making new friends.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협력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 그룹적인 환경에서. 됐죠? 24번. 봅시다. 26번까지 할 겁니다, 얘들아. 알겠죠? 그러면 저기 뭐 도표나 그런 거 빼고는 다 됩니다. If food contains more sugar than any other ingredient. 만약에 식품이 담고 있대. 더 많은 설탕을 뭐보다 어떤 다른 성분보다. 정부의 규정은 요구합니다. 시험 문제 이거. 다섯 개. 여기 B 시험 문제. 얘가 시험 문제야. B. 수동태까지. 이거 시험 문제 무조건 나온다고 보세요. 알겠죠? 이거 뭐지? 뭘까? 그렇지. 왜? 봐봐. 이건 모르면 진짜 큰일 납니다. 어떤 문법 문제보다도 얘는 1순위로 챙기세요, 얘들아. 자, 정리하자. 요구, 주장, 명령, 제안, 동사 원형. 그죠? 요구, 주장, 명령, 제안. 지금 뭐 나왔죠? 요구하다 나왔죠? 요구. 그쵸? 주장, demand. 요구도 demand 되고, 주장. 주장하다. 뭐 있지? Insist. 주장하다. Claim. 명령, order. 제안. 이런 동사 다음에 that절이 나오면 should가 생략이야. 포인트는 뭐다? 포인트는 얘가 동사 원형이야. 저도 should가 생략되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 게 시험 문제라고. 여기 수동태니까 be동사 플러스 pp 썼죠? be 동사 원형 왔다고. 여기 is listed 나온다고. 이거 시험 문제 다 이렇게 나와. 여기 만약에 is listed 나온다. 그러면 틀린 거야.
알겠죠? 오케이? B가 맞는 거야. B가 틀려 보이는데 맞는 거라고. 왜? 앞에 should가 생략돼 있어가지고 should가 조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고. 알겠죠? 이거 시험 문제다. 꼭 나옵니다. 꼭! 알겠죠? 이렇게 얘기했으면 틀리면 큰일 나. 꼭 나와. 오케이? But if the food contains several different kinds of sweetness, 만약에 잠깐 sugar가 기재될 것이래. On the top 맨 위에, 그쵸? 그러니까 이곳에 설탕이 있다고 이렇게 맨 위에 표시가 된대. 만약에, 그쵸? 정부 규정은 그렇게 되지만 만약에 식품이 함유하고 있대. 몇 가지 다른 종류의 이런 감미료, 설탕에 여러 가지 다른 종류가 포함되어 있다고 치자. 그렇다면 그들은 리스트할 수 있대. 각각. 그것은 밀어내는데 각각의 감미료를 더 목록에서 아래로. 설탕이 원래 여기 있어야 돼. 설탕이 최고 많이 들어갔으니까. 그런데 여기 있어야 되는데 밑으로 밀린다는 얘기야. 왜? 설탕을 좀 쪼개는 거야. 어떤 걸로? 설탕이 뭐 단당류, 이당류, 다당류 이렇게 해서 이걸 밑으로 퍼센테이지가 제일 많으면 위에 있어야 되는데 어때? 이런 당류를 일로 밑으로 밀어내는 거야. 다 좀 종류를 쪼개서 살짝 그 꼼수죠. This requirement has led the food industry. 이것은 이 요구는 만들었대요. 이끌었다는 얘기죠. 음식 업계가. To put in three different sources of sugar. 당에 세 가지 다른 원료를 넣도록. So that 뭐뭐 하기 위하여죠. 컴마 없으면 뭐뭐 하기 위하여다. 컴마 있으면 결과고. 컴마 있으면 그 결과 뭐뭐 하다고. 컴마가 없으면 뭐뭐 하기 위하여. 뭐 하기 위해서? They don't have to say. 그들이 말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Food has that much sugar. Food, 음식이 그렇게 많은 설탕이 필요 없다고 말하지 않기 위해서. 다시 그들은 말할 필요가 없다. 음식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다고 말할 필요가 없는 거야. 알겠죠? 원래는 이만큼 들어서 20%나 들어있다고 말해야 되는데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어. 쪼개서 이렇게 나누는 거라고. 꼼수죠. 뭐야? 그죠? 자, whatever the true motive. 진짜 동기가 무엇이든지 간에 ingredient labeling still does not fully convey. 성분 그 라벨 표시는 여전히 충분히 convey 전달하지 못합니다. 설탕의 양. 별표. 원래는 which is 이거거든. 그쵸? Which is인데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 Which is being 이건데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 가능하니까 얘만 남은 거다. Convey the amount of sugar. Sugar의 양을 전달하지 못한다. 어떤 sugar냐? 전달되어지는 거죠. Food 음식에. Certainly not in a language.
언어로는 되어 있지 않은 거죠. Easy for consumer. 소비자가 이해하기 쉬운 걸로. 야, 여기는 문법 문제 나올 게 쌓였다. 이거 진짜 별표다. 그리고 뒤에 또 있어요. A world famous cereal brand label, for example, indicates. 세계적으로 유명한 시리얼 브랜드 라벨은 예를 들어서 보여줍니다. 시리얼은 담고 있다. 11g의 sugar와 per serving. But 하지만 서술형이 혹시 나온다. 학교에서. 이건 100%입니다. 100%라기보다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 서술형이 안 나와도 얘는 어떻게든 좀 내야지, 예의상. 왜? No 앞에 부정어가 있으면 도치 일어나죠. 주어 동사 바뀐다. But nowhere does it tell consumers. 자, 누구도 고객들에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Does가 나올 필요가 없어. 의문문이 아닌데, 얘들아. 그죠? 의문문이 아닌데 does가 나올 필요가 없다. Does it well? 아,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고객들에게. More than one third of box. 3분의 1 넘는 박스가 첨가된 그 당을 포함하고 있다고 말하지 않는데. 알겠죠? 쪼개서 좀 다르게 얘기한다. 그 얘기다. 다시 no가 부정어구라 주어 동사 도치. 오케이, 도치하고 이 둘 중에 하나는 이번 시험에 꼭 하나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문법 문제로. 알겠죠? 그리고 얘는 뭐 빈칸 추론으로 또 이렇게 나올 만하고. 자, 25번. 25번 너네가 해보세요. 이거는 도표니까. 알겠죠? 자, 하나 더 해봅시다. 여기까지 합시다. 26번까지. 자, Dutch mathematician and astronomer. 더치의 mathematician 수학자이자 그리고 astronomer 천문학자인 이 사람 was born 태어났습니다. 1629년에 여기에서. He studied law. 얘는 그냥 쭉 나열이야. 그는 공부했습니다. 병렬, 약간 문법적인 거 먼저 봅시다. 병렬, 병렬, devote A to B. 별표, 병렬, 별표. 알겠죠? Devote A to B 중요하다, 얘들아. A를 B에 헌신하다. He studied law and mathematics at his university. 그는 대학에서 수학과 법을 공부했고, 그런 다음에 devoted some time. 상당 기간을 devoted 헌신했습니다. 그의 자신의 연구에. Initially 처음에 in mathematics 수학에서, 하지만 then in optics 광학에서 working on telescope 망원경에서 연구를 하고 그리고 grinding his own lens 그 렌즈를 갈면서 여러 가지로 다방면으로 연구를 했대요.
오케이? 자, 병렬구 챙겨놓고. 뭐 그렇대. 얘는 방문했대, 영국을 몇 차례. 그리고 만났대. 이런 병렬은 쉽죠. 뉴턴을. 자, 빛의 연구에 관한 거 이해도 이 사람 연구했대. 힘과 운동을. 하지만 그는 받아들이지 않았대. 뉴턴의 법칙, 만유인력에. 이 사람의 광범위 업적은 포함했대. 몇몇의 가장 정확한 당대의 시계 중 몇몇을 포함을 했다. 그게 뭐냐면 그 시계추의 그 연구의 결과물이래. 그게 굉장한 업적이래요. 천문학적인 연구에서 주어 동사야. 컴마 컴마는 구조 분석 안 해도 돼요. 수행된 거죠. 그의 망원경을 사용해서 수행된 그의 천문학적인, 그쵸? 연구는 포함되었대. 발견, 타이탄의 발견. 가장 큰 토성의 위성 중 하나. 그 첫 번째 정확한 이 고리에 대해서 기술, 설명이야, 설명. 설명을 하였다라는 거. 뭐 그렇대. 알겠죠? 오케이. 여기까지.